라플 개 잘하네.
구두신호. 오케이.
어, 라플 다운?
잡으러 갑시다.
어디?
내가 알기로 여기 바로 옆에 있네. 안녕하세요. 아유, 뭐 있어? 잘생기셨네.
아, 라플 좀 다운하라고. 어, 진짜 나 라플 때문에 죽을 뻔했다고. 아, 또 라플 불쌍해서. 예.
아, 거기 앉으셨어? 아, 그럼 일단 폭탄 좀 깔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.
오케이.
아, 라플을 못 이겨? 내 라플로 뚫을 수 있는데 다 때렸어.
오케이.
아, 얘 벌써 아직 3, 4정도 따야 돼.
자, 개꿀.
아, 또 라플.
어우야, 어우야.
아, 나 떨어져가지고.
아, 또 넘어졌어. 와, 이래서 확산이다.
아, 왜 그거를 왜 갔어?
확산 최강이다. 아, 또 넘어졌어. 와, 몇 번째야? 어, 끝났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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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벌써 죽어가는 것 같다. 어디가?
또 라플
아저씨랑 좀만 더 놀자.
비싼 거 같은데?
아저씨랑 좀만 더 놀자.
라플만 타면은
야, 이 맛이지? 이거거든.
아, 내가 이거 1킬만 하고
아, 기모찌.
존나 라플.
와, 개 빨랐다.
족밥. 역전왕 잡다가 이거 잡으니까 진짜 개족밥이네. <laughs> 이래서 확산해보다. 여러분도 이렇게 빠르고 쉽게 고룡 뚝딱! 밥 한 그릇 뚝딱! 지금 당장 신청하십시오. 아주 그냥 맛이 일품? <laughs> 아우 좋아. 개꿀. <laughs> 확산 개꿀. 어우 야, 개빨리 잡았다. 0분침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 각인데? 개빨리 잡았는데? 몇 분 컷이냐? 더 2분 49초. 2분 49초. 이야, 무려 2분 49초. 지렸다. 미쳤다. 이게 확산의 힘이거든. 내가 생각해도 미쳤네 진짜. <laughs>